나는 속초에 작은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다. 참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아파트예요. 2005년 당시 나는 욕심이 많았다. 30대 때는 에너지가 넘친다 아닙니까? 지인에게 제안을 하나 받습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3천만 원을 빌려주면 2부 5리의 이자를 준다는 거예요. 이율이 연 25%. 나는 굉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담보 아파트가 있으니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 당시 내 전재산이 3천만 원이었다. 은행 이자에 비해서 이율이 너무 높아서 욕심이 났어요. 등기부 등본에 3천만 원에 대한 권리도 명시했다. 하지만 이자는 첫 달만 들어오고 둘째 달부터는 입금되지 않았다. 내 지인과 돈을 빌려간 사람 두 사람 다 연락이 끊어졌다. 나는 당장 속초로 달려갔다. 속초는 나에게 생면부지의 도시이다. 그 집에는 우리 엄마 같은 아주머니가 앉아 계셨다. 아들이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너무 졸라대서 어쩔 수 없이 도장을 찍어줬다고 한다. 그 아주머니는 망연자실 울고 계셨다. 나는 명치끝이 아파왔고 어지러웠다. 그 다음 주부터 매주 일요일마다 속초를 갔다. 일요일은 왕복 10km의 해안도로를 뛰었다. 그 아주머니에게는 너무 미안했지만 강제 경매 신청을 하기로 했다. 월요일 아침 법원 문이 열리면 법원에 가서 공무원들을 귀찮게 했다. 법무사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몸으로 부딪혀 직접 알고 싶었습니다. 실수로 넘어졌을 때 그냥 일어서면 안 된다. 한 가지라도 깨달으면서 일어서야 한다. 모든 서류는 제가 배워가면서 직접 작성했습니다. 제가 경매에 넘기고 제가 낙찰받았습니다. 낙찰 금액은 2,700만 원. 상계 신청이라는 것을 해서 낙찰 금액은 내지 않아도 되었지만 그 사람이 빌린 은행빚 500만 원까지 내가 내야 했다. 돈으로 돌려받을 수 없으니 손해를 보더라도 집을 받는 수밖에 없었다. 영순위 무주택자의 분양받을 기회도 날아가 버렸다. 고민이 진짜 많이 됐는데 그냥 쳐 던져놓기로 했습니다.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딸내미 시집갈 때나 보태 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2005년 당시 이 아파트의 감정가는 2,500만 원. 나는 3,500에 이 집을 떠안는 셈이다. 이 사건으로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잘 이용하면 편하게 음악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 집의 현재 매매가는 6천에서 7천 사이입니다. 그리고 2014년부터 월백 생활자로 살면서 음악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속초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현재 살고 계시는 분이 불편한 점을 개선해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한 5가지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곧바로 속초로 갔습니다. 현재 세입자분은 보증금 500에 35만원에 살고 계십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해관계가 안 맞아서 접점을 찾을 수 없을 때 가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인데 좋게 좋게 평화로운 지점을 찾아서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3년 전에 제가 리모델링을 올수리를 했는 집인데 바닥이 또 뭐가 문제라는지 잘 해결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야 되겠죠, 그죠? 저 사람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인데 접점만 잘 찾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쵸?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바닥 어디가? 아, 여기 이런 데가
바닥이 고르지 않아 작은 구멍이 생겼고 세어보니 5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지저분요? 이런 것들이 좀 보인다는 얘기죠. 예.
오염 면적은 가로 20cm, 세로 30cm 정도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막 마음에 스크래치가 나시면 안 되잖아, 그죠?
냄새가 난다고 본인이 기존 환풍구를 막아버리셨어요. 그리고 새 것으로 교체를 원하십니다.
팝업 여기
3년 전에 세면대를 교체했고 이분들은 2년 사용하셨습니다. 저 낡은 부분만 교체를 원하시네요. 배수관도 교체를 원하십니다.
보일러는 완전히 안 되는 거예요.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신통찮은 모양이에요. 작년에도 페인트가 떨어진다 그래서 페인트 칠을 해드렸습니다. 올해 똑같은 현상이 또 생겼습니다. 페인트가 자꾸 벗겨진다고 나무로 마감을 해달라고 하십니다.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일단은 린나이에 기사님 방문을 해서 얘기를 들어보고 부품 교체를 해서 가능하다면 부품 교체를 하고 통으로 새로 바꾸자 그러면 이거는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보일러 문제는 환풍기하고 팝업 배수관 요건 제가 해드릴게요. 하고 방 말고 이제 주방.
그리고 이 아파트의 고질적인 문제, 수압이 약해요. 추석 끝나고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갑자기 답답해져서 부동산을 찾아갔다. 천정나무 공사를 하는데 120만 원이 든다고 하네요.
아이고, 협의가 안 되면.
가슴이 답답해졌고 물회를 먹고 싶었다. 하지만 수리비 들어갈 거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물회를 먹을 주제가 아니다. 고구마를 100개 먹은 심정이다. 누구 사이다 줄 사람 없는겨. 나는 발이 젖는 대로 내버려 두었다. 내가 아무리 hippie를 추구한다 하더라도 사람 사이의 이해관계를 피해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 아파트를 팔고 싶어졌다. 가지고 있으면 다 애물단지다. 밤바다는 와 이래 좋노.
다음날 나와보니까 주차 위반 딱지가 또 끊겨 있네요. 주차비 낸다 생각합니다. 사용했으면 다 개선을 해야 되지요. 인생은 개선의 연속입니다. 엄마가 이사갈 집은 한참 공사 중입니다.
이 할매라서 이게 이런 안전바가 필요합니다. 샤워할 때 잡고 일어날 수 있게.
막상 이사를 하니 엄마는 심란해합니다.
너무 늙어서.
산에 가서 실컷 두둥을 했을 건데 오늘은 술이 고프다.
그래서 우리는 횟집으로 왔다.
아이고, 소주도 한 잔 마시네. <laughs> 그래 하고 폭탄주까지 마시네.
그래, 폭탄주다. 이왕 먹을 반 이래 마시자. 나 오랜만에 먹는 거다 이거. 너무 맛있다 근데. 인생이 별게 아니야. 한평생 금방 와. 그러니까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한 잔 하시고 지금 시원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네.
야, 연애도 해라 내가. 나 그러고 싶어. 정말로. 술김에 한 소리가 아니고 내가 한평생 살아온 이게 인생사야. 그런데 나는 너무 바보같이 살았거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 돼. 어? 우리 딸도 그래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딸내미가 청소해주러 왔습니다.
청소기 하나 살까?
저희 할머니도 무선 청소기 있는데 무거워 손목이 아파요, 할머니들은.
기특하게 열일하고 있습니다. 먼지 쌓인 것도 쫙 빼줘야지. Before, after, before, after.
불족발이 대박이야.
나는 달동네 원룸에 살고 있다. 아직은 젊어서 괜찮다. 엄마 인테리어를 해드렸듯이 속초의 집도 수리를 해드릴 것이다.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I'm in your warm embrace. Oh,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turn to glass.
And the world around us turns and fades to black. Together we'll hold back the sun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Against the stream of time we'll run, baby. We'll hold back the sun in this moment forever.